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이 한 절은 초대교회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를 가장 선명하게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먼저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이 말은 단순히 같이 모여 있었다가 아니라 생각과 방향과 중심이 하나였다는 뜻입니다. 제자들은 성격도 다르고 성향도 다르고 출신도 달랐지만 예수님의 약속 하나를 붙들고 마음을 하나로 모았습니다. 그리고 이 모임에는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도 있었다고 말합니다. 여자들, 예수님 사역 내내 헌신하며 섬겼던 신실한 여성 제자들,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 십자가 곁까지 남았던 믿음의 여인, 예수의 아우들, 처음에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지만 부활 이후 믿음으로 돌아온 가족들. 초대교회는 이렇게 남자와 여자, 리더와 섬기는 자, 가족과 제자들이 함께 모여 시작되었습니다. 교회는 처음부터 함께의 공동체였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초대교회가 한 첫 번째 행동은 전도도 설교도 프로그램도 아닌 기도였습니다. 그들은 오직 기도에 매달렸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약속이 성령이었기 때문입니다. 성령 없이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이 구절은 우리에게 세 가지를 가르칩니다. 첫째, 마음을 하나로 모을 때 성령이 임하신다. 분열한 공동체에는 능력이 없지만 하나 된 공동체에는 성령이 역사하십니다. 둘째, 교회는 남녀, 성별, 지위, 배경 역할을 초월한 공동체다. 가장 작은 자도 가장 위대한 자도 모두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다. 셋째, 하나님의 역사는 기도 위에서 시작된다. 초대교회가 세계를 뒤흔들었던 이유는 기도에 힘썼기 때문입니다. 기도가 능력의 출발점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있는 자리에서 마음을 모아 오로지 기도하라. 그때 내가 일할 것이다. 오늘도 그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움직임을 경험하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